여기는 창녕 장마면에 있는 어헌, 어촌 양훤의 묘소 앞입니다. 그냥 십오 년만 다시 왔습니다. 유튜브 하려고. 들어온 입구가 좀 찾기가 힘들어요. 차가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마을 안으로 들어오든가 아니면은 요 입구로 들어오면은 찾기가 쉬운데, 오늘 또 십오 년 전과 같이 마을 안으로 걸어 들어왔습니다. 이게 요 산 뒤에 묘지가 있는데 마을에서 그다지 멀지 않습니다. 제가 유누, 누누이 말하지만 명당은 그리 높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이분의 헌, 어, 내력은 간단합니다. 어, 인조가 남한산성에서 청나라군에 포위되었을 때 의병을 모집해서 올라가다가 화친하였다는, 즉 황, 항복하였다는 소리를 듣고 지금은 그 경상도 죽령, 어, 제천에서 우리가 문경에서 제천 넘어가는 길에 죽령이 있습니다. 그 죽령에서 의병을 해산하고 돌아왔던 기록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기록이 없어요. 아, 그래서 이 묘비가 큰 특징은 없는데도, 어, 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제가 거기서 왜 왔냐면은 또 재밌는 게 있어서 왔습니다. 어, 제가 집필하고 있는, 어, 독특하고 재밌는 문화유산 이야기에 넣으려고 찾아왔는데, 여기 묘가 좀 많습니다. 하나, 둘, 거의 다섯 개가 뭐가 있는데, 어, 양훤 선생의 묘를 찾아보겠습니다. 어, 아, 여기 보이, 바로 보이는군요. 아, 여기도, 어, 경상도 일대에서 보이는 월문들이, 월문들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월문이 그렇게, 어, 그다지 복잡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름이 없어서, 어, 여기 찾아보면 누가 있, 아, 이름이 이렇게, 이름 있네요. 찾아봐야 돼. 밀양, 아, 어, 한자가 유인 밀양 손씨 지묘 돼 있네요. 어, 밀성 양공휘 이명 휘명, 이게 뭔자인지는, 아, 이건 좀 문자지 찾아봐야겠습니다. 이거는 어, 지배되어 있습니다. 누구의 부인과, 아, 누구의 부인의 묘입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보고 양헌공의 묘가 저 바로 뒤에 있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지금은 오후 한 두 시 한 반중경에서 해가 서쪽에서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햇빛을 받아서 어, 조금 위치적으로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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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적으로 역광을 좀 있어서 그렇지. 여기도 누구 뭔데 어, 저 위에 있습니다. 묘가. 여기도 어, 여기는 무금, 무금당 없을 무자 그말금자 무금당 양선생 지묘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어, 여기 앞에도 어, 묘가 있군요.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아, 여기는 아, 의인 선산 김씨 지묘. 어, 요 분의 앞에 요 분의 어, 부인 좀 되겠, 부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아, 저 앞에 멋진 산을 보았군요. 앞에 산이 참 멋집니다. 이 명당 치고는 참 좋은 자리네요. 지관이 산을 멋진 산을 보았습니다. 아, 어떤 분은 이 유튜브 하는 저를 보고 어, 좀 편집을 하라 하는데 저는 그 편집이 싫습니다. 좀 꾸민 것보다도 완전 실제적인 그 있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어, 됐으나 꾸미지 않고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창녕 양훤 묘비 되어 있습니다. 저 뒤에도 묘가 있습니다. 다 촬영해 갈 것 같습니다. 아, 여기에 아, 조선시대 학자의 묘다. 양헌은 어려서부터 학문에 힘써서 이십일 세에 진사가 되었고 병자호란 때 창녕 일대에서 의병을 일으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아, 비석의 글씨는 허목이 있었다. 아, 그렇죠. 우리가 유명한 미수 허목의 글씨가 여기 있습니다. 이런 찬자가 있기 때문에 더 유명한 거죠. 아, 허목이 아, 이 전설이 대가 있듯이 글씨를 잘 썼네요. 자, 여기에 제가 온 목적은 여기 있는 향로석입니다. 이 향로석은 방형의 향로석인데 옆에 우주를 두는데 요 가운데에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재미있는 이렇게 표시가 있습니다. 향로석을 또 새겨놨습니다. 여기 보면은. 그래서 이 향로석이 어, 일반적인 무늬가 간단하게 있는데 여기는 좀 독특하게 향로석을 새겨놨어. 제가 요걸 또 보려고 다시 왔어요. 요거 재밌는 문양, 문양입니다. 제가 지금 독특하고 재밌는 문화유산 이야기에 어, 이 향로석을 넣으려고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망주석은 어, 이 위가 크고 아래로 갈수록 어, 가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어, 위치적으로는 어, 저 앞에 묘는 저쪽을 바라보는 거고 이쪽은 이쪽을 바라봤습니다. 뒤에 가서 봐야겠죠. 어. 아, 이게 소나무가 막혀서 아쉽게도 뭐가 잘 안 보입니다. 앞에 여기가 사, 여기 저기 좌청룡이고 여기가 우청룡, 어, 우, 좌청룡 우백호 이렇게 딱 우백호가 완전히 아, 아니 이렇게 우백호가 감싸왔어요. 그래서 어, 바라보는 건 저 앞에 산을 바라봤는데, 아, 여기서 보니까 전망이 참 좋네요. 아, 호석은 둘, 두 개, 삼 단의 호석을 두었고요. 어, 어, 저기도 무덤이 있고 좋습니다. 제가 아, 이 그 양훤 선생에 대한 기록을 많이 조사 못해서 그렇지, 많이 이 비문에 풀이가 되어 있으면 좋은데 제가 한자가 약해서 아, 이 비문에 뒷문에도 글씨가 있을 가능성이 큰데, 아, 뒤에 글씨가 많네요. 그런데 아, 잘 모르죠. 어떻게 듣는지. 아, 제가 이거 이거 참 연대가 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아, 임진 삼월 일일 돼 있네요. 또 이 글자가, 이게 글자가 이게 깨졌습니다. 누가 문질러 와서 글자가 언제인지 모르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건 빨리 탁본을 해서 어, 우리가 빨리 보존을 해야겠습니다. 여기에는 꽃, 꽃이 이렇게 좌우로 딱 이렇게 펼쳐 있고, 여기는 고사리 문양이 있습니다. 문양은 묘비는 큰 톡톡톡한 문양은 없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미수 허목이라는 당대의 에, 학자가 썼기 때문에 아마 더 가치를 크게 하는 두나 생각됩니다. 쭉 훑어보면은, 아, 저기, 저기 앞에 저기 화왕산을 바라봐야겠는데, 저기 화왕산이죠, 그죠? 화왕산 일대를 바라봐야기 때문에 아주 위치적으로 참 좋고, 이 앞에 있는 소나무가 조금 없었으면 좋겠는데, 하, 자연적으로 자랐기 때문에 어떻게 할 말할 수, 말할 수도 없고요. 풍수적으로는 이 나무들이 별로 안 좋습니다. 우리가 이 방치를 한 경우 많은데, 지금 묘를 보면은 대부분 큰 나무들이 좌우로 있고 안에, 안에는 이 묘관에는 나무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나무가 서 베지 않고 놔두다 보니까 이 풍수적으로 길, 길을 막았습니다. 우리가 풍수 보면은 탁 트인 게 좋은데 이렇게 막힌 데는 별로입니다. 다시 한번 잘 자세히 읽어보겠습니다. 양헌 모비는 네모난 받침돌 위에 몸돌을 세웠고 머릿돌인 비수는 구름 모양으로 되어, 되어 있어 독특하다. 아, 저는 크게 그게 감명 안 가는데 비스, 비석의 글씨는 조선 후기 학자인 허목이 썼다. 비문은 닳아서 윗부분을 제외하고는 거의 알아볼 수 없지만 비문 내용을 청주세고와 허목의 기원을 통해서 할 수 있다. 아, 아, 미수의, 어, 미수 기원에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어, 아주 그 제가 다, 다시 한번 찾아보고 어, 그 댓글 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행히도 글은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구름문이라는 것에 제가 이 동참을 못한 이야기가, 이걸 구름문이라 우리가 보면은 롤 케이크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롤 케이크. 어, 저는 이 그보다도 미수 허목의 글씨, 이 글씨가 참 좋습니다. 아, 이게 참 이런 그, 저도 이런 글씨, 글씨를 읽었으면 좋겠는데 읽지 못하다 보니까 아쉽지만, 아, 양헌, 요까지 읽겠습니다. 아, 약간 있는데, 아, 어촌이군요. 어촌, 양헌. 아, 옆에는 뭐 뒤로 안 넘어갔군요. 어, 이건 B가 G, B입니까? 진짜, 진짜인 것 같은데, 어, 다시 한번 <laughs> 쳐다봐야겠습니다. 아, 요게 있는 우리가 어, 꽃 문양에서 독특한 요거에 제가 제일 독특하게 보여줍니다. 이렇게 꽃을 꽈서 이렇게 꽃, 꽃대를 하는 것은 저도 참 보기 드문 것이 아니겠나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 창녕 어, 있는 양헌 선생님 묘입니다. 저 앞에 바라보이는 아, 산이 너무 멋집니다. 자, 여기는 어, 창녕입니다.